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혼동해하고 헷갈려하는 to부정사의 to와 전치사의 to를 완벽하게 비교를 해보고 그 쓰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to부정사인데요. 기본 형태가 제일 중요한데 to부정사의 기본 형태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즉 to 다음에는 꼭 동사 원형이 옵니다. 그리고 to부정사, 이때 부정사라는 말은 부정, 아니다, not, no와 같은 그러한 부정의 의미가 아니고요. 정해져 있지 않다, 즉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o나 not처럼 그때 부정사라는 부정이라는 말과 to부정사일 때 부정사 이 말은 한자가 서로 다르고요. 그리고 동사 원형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동사 원형은 동사의 원래 형태, 그리고 이 동사 원형은 모든 동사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모든 동사는 동사 원형을 가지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go라는 동사는 go가 동사 원형이 되겠고요. 그리고 went는 go의 과거형, 그리고 gone 하면 go의 과거 분사형, goes는 go의 꼬리에 es가 붙은 형태인데요. 이 goes는 go의 3인칭 단수 현재형, 그리고 go 꼬리에 ing가 붙은 going은 go의 현재 진행형, 이렇게 go라는 동사가 went, gone, goes, going 다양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제에 따라서 동사가 변하기 이전의 원래 형태를 동사 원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to부정사의 역할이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명사 역할, 그리고 두 번째는 형용사 역할, 그리고 세 번째로 부사 역할이 있습니다. 명사 역할은 우리말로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형용사 역할은 우리말로 뭐뭐 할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사 역할은 이 외에도 다른 부사 역할이 있는데 가장 많이 쓰이는 의미가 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목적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역할별로 하나하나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로 명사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I like to study. 이 짧은 문장에서 to부정사를 찾으면 to study가 바로 to부정사가 되겠습니다. To 다음에 study, 공부하다 라는 동사 원형이 왔죠. 이 to study는 이 문장에서 공부하는 것 또는 공부하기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다. I like to study. 나는 공부하기를 좋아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다음 문장을 보시면 I want to exercise. 이 문장에서 to부정사를 찾으면 to exercise가 to부정사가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to 다음에 exercise, 운동하다 라는 동사 원형이 왔고요. To exercise는 운동하기 또는 운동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I want to exercise. 나는 운동하기를 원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부사 역할인데요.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I got up early. 나는 got up, 일어났다. Early, 일찍 일어났다. To run. 이때 to run이 to부정사가 되겠고요. To 다음에 run, 달리다 라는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그리고 to run은 이 문장에서 달리기 위해, 달리기 위하여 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래서 나는 달리기 위해 일찍 일어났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시면 I went abroad. I went abroad. Go abroad 하면 해외로 나가다, 해외로 가다 라는 뜻이고요. Went는 과거. 그래서 나는 해외로 갔다. To study. 이 문장에서도 to부정사는 to study가 되겠고요. To 다음에 study, 공부하다 라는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문장에서 to study는 공부하기 위하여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그래서 I went abroad. 나는 해외로 나갔는데 to study, 공부하기 위해 나갔다. 나는 공부하기 위해 해외로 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형용사 역할인데요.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I bought, bought 하면 buy, buy, 사다, 구입하다의 과거형입니다. I bought milk. 나는 우유를 샀다. To drink. 이 문장에서 to 부정사는 to drink가 되겠고요. To 다음에 drink, 마시다라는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이때 to drink는 마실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래서 milk, 우유는 우유인데 milk to drink, 마실 우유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milk라는 명사를 to drink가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 역할이 되겠고요. 다음 문장을 보시면 It is time to sleep. 이 문장에서 to 부정사는 to sleep, 이때에도 to 다음에 sleep, 잠자다 라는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이 문장에서도 역시 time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데요. To sleep이라는 to부정사가 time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time, 시간은 시간인데 to sleep, 잠잘 시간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치사 to입니다. 기본 형태는 to 다음에는 꼭 명사가 옵니다. 물론 동명사도 가능한데 오늘은 명사 형태만 살펴보겠고요. 기본 의미는 뭐뭐로, 그리고 뭐뭐에, 그리고 뭐뭐에게, 그리고 뭐뭐까지, 그리고 뭐뭐 사이에, 그리고 몇 대 몇 할 때 뭐뭐 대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치사 to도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주의할 점은 to부정사의 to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고요. 전치사의 to는 to 다음에 꼭 명사를 씁니다. 자, 그러면 전치사 to의 다양한 형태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뭐뭐에 그리고 뭐뭐에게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I go, 나는 간다. To school, 학교에. 이때 to 다음에 school, 학교라는 명사가 왔고요. 그래서 to는 전치사입니다. On foot, 걸어서. 나는 학교에 걸어서 간다. To school, 학교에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다음 문장을 보시면 she walks. 그녀는 walk 하면 걷다죠. 그녀는 walks, 걸어온다. To me, 누구에게? To me, 나에게. 이때 to 다음에 me, 나라는 명사가 왔고요. 그래서 to는 전치사 to, to me, 나에게. 이때 to는 누구누구에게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이번 to는 한계점까지, 뭐뭐까지라는 의미인데요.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It snowed. 눈이 내렸다. To 어디 어디까지, my knees, 내 무릎까지. 이때 to 다음에도 역시 나의 무릎이라는 명사가 와서 to는 전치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이 내 무릎까지 왔다. 여기에서 to는 어디 어디까지라는 의미고요. 다음 문장을 보시면 her hair, 그녀의 머리카락은, 그녀의 머리는 comes, 온다, to 어디 어디까지, her waist, 그녀의 waist는 허리거든요. 그래서 her waist, 그녀의 허리까지 온다. 이때 to 다음에도 그녀의 허리라는 명사가 와서 to는 전치사 to가 되겠고요. 이때 to도 어디 어디까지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to는 뭐뭐 사이에 라는 의미인데요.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I read books. 나는 책을 읽는다. 독서를 한다. 6 to 7. 6시에서 7시 사이에. 이때 to는 뭐뭐 사이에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I go jogging. Go jogging 하면 조깅을 한다. I go jogging. 나는 조깅을 하는데 Monday to Friday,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즉 월요일에서 금요일 사이에 조깅을 한다. 이때 to도 뭐뭐 사이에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to는 몇 대 몇이라는 의미인데요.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the score, 득점은, 경기 점수는, score 하면 득점, 점수라는 의미고요. Is 3 to 5, 3대 5이다. 이때 to는 몇 대 몇 할 때 대라는 의미고요. 다음 문장을 보시면 the gold ratio, golden ratio, the golden ratio 하면 황금 비율이라는 뜻입니다. Is 20 to 80, 20대 80이다. 그 황금 비율은 20대 80이다. 이때 to도 뭐뭐 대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